붉은색 전등을 많이 켜시는 거는 정말 좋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그 이유는 사실상 아까 말씀드린 대로 초의 색깔과 비슷하다고 했잖아요.
음, 네네.
초의 불빛과 같기 때문에 초 불빛에서 나오는 그 운기가 오히려 귀신이 좋아하는 색깔이에요.
어,
안녕하세요. 나라대신궁 명주신당입니다. 반갑습니다.
역시나 이번에는 또 부산에.
예, 부산. <laughs> 네, 바다, 바다의 파도 소리 들리시나요?
네.
<laughs>
어, 오늘 이번 시간에는 어, 이렇게 재물운을 하락시키는 어, 이런 행동들, 좀 이런 것들이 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어, 감독님은 나오실 때 집에 불을 다 끄고 나오시나요?
어, 아, 저는 그런 편이에요.
어, 잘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전기세가 아까워서.
아, <laughs> 그렇게 깊은 뜻이.
<laughs>
<laughs> 아, 보통 저희가 이제 인테리어 하시면서 약간 붉은 계열의 전등을 많이 쓰고 있어요.
네.
저희 집도 마찬가지고.
네네.
근데 보통 주방이나 화장실에다가 붉은 계열의 이렇게 옛날로 치면 백열등이라고 하죠.
음,
그런 붉은 계열이 도는 이런 전등을 많이 쓰시고 계신데, 예, 그런 등은 사실 무조건 꺼주셔야 좋습니다.
맞아요. 어,
왜냐면 이 붉은색 계열의 전등은요, 예, 우리가 초를 켜면은 그 붉은빛하고 비슷해요.
네. 음,
그래서 주방이나 보통 욕실에 붉은색 계열을 제일 많이 쓰고요.
음,
침실의 분위기를 위해서 또 은근한 불빛 때문에 <laughs> 네, 화장대나 아니면 침실 등으로도 많이 이용을 하시는데요.
네.
붉은색 전등을 많이 켜시는 거는 정말 좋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그 이유는 사실상 아까 말씀드린 대로 초의 색깔과 비슷하다고 했잖아요.
네. 음, 네네.
초의 불빛과 같기 때문에 초 불빛에서 나오는 그 운기가 오히려 귀신이 좋아하는 색깔이에요.
어,
환한 형광등 같은 경우에는 괜찮은데, 붉은색 계열을 만약에 집에 주방에도 계속 켜시고 화장실에도 늘 켜두신다면은 오히려 안 좋은 기운이나 밖에서 내가 뭐 예를 들어서 어디 상문집을 갔던 아니면 누구 잔치에 갔던 안 좋은 기운을 가지고 들어왔는데 그 불빛 때문에 오히려 그 귀신이나 영가나 집안에 안 좋은 것들이 나가지를 못하고 주방에 머물고 화장실에 머무는 경우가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반드시 집에 우리는 좀 침실에도 붉은 등이 있다. 또 주방에도 붉은 등이 많다. 또 화장실도 약간 붉은 등이다.
음,
또 어떤 분들은 청소하기 싫어서 밝은 걸 싫어하셔서 약간 붉은 등으로 커버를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무조건 소등을 끄시는 게 제일 좋아요.
음,
그리고 만약에 외출을 하시고 나가시고 밤에 주무시고 하실 적에는 집에 있는 불들은 꺼주시는 게 좋고요. 지난번 방송에 미등을 켜면은 좋다라고 했는데요.
네네.
붉은색 미등은 효과가 없습니다.
오히려 내가 잡몽을 꾼다든지 악몽을 꾼다든지 꿈자리가 사납거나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몸이 무겁거나 아니면 내가 또 아침에 일어났을 때 뭐 좋은 기운보다는 나쁜 기운이 더 많이 들 수 있다라고 봐요.
음.
그래서 붉은색 등은 무조건 꺼주시는 게 좋다라고 봅니다.
그 여기서 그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어떤 붉은색이라는 거는 아까 요즘 말로 이제 어떤 이게 조명 용어로 그 할로겐 등이라는 그 텅스텐 등 어떤 이렇게 노란색 전구.
맞습니다. 그래서 노란 빛이 돌면서 붉은 빛이 도는 네, 이런 등은 사실상 말 그대로 촛불 색깔과 같은 이 색은 오히려 영가를 불어들이고 안 좋은 기운을 집에 머물게 한다. 그러니까 무조건 이런 등은 없애시라는 게 아니고요. 네, 최대한 끄시고 필요할 때만 이용을 하시고요. 만약에 이게 화장실에 계속 몇 년째 쓰고 계신다면 화장실 같은 경우에는 교체를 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주방은 사실 인테리어상 많이 쓰고 있는데 뭐 꼭 필요하실 때 말고는 꺼두시고 일반 형광등을 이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